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정쌤입니다. 혹시 영어는 퍼즐 조각 끼워 맞추기다, 덩어리 끼워 넣기다, 청크로 이루어졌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결국엔 다 비슷한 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말들이 주는 느낌을 감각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영어에 대한 많은 것이 이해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어는 퍼즐 맞추기다. 이 말로 한번 볼게요. 영어의 문장 만들기는 여러 개의 퍼즐 조각을 일렬로 맞춰 나가는 과정입니다. 퍼즐이라는 거는 꼭 있어야 할 그 자리에 그 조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어 문장도 각각의 영어 조각들을 주어 자리, 동사 자리, 목적어 자리에 딱 맞게 끼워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문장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덩어리 끼워 넣기다. 그래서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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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크로 이루어졌다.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맥락인 거거든요. 그런데 한국말은 하나의 쭉 흐름이에요. 각 문법 요소에 끼워진 부분들이 조사라든지 어미라든지 이런 것들의 발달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쭉 연결돼 있어요. 쭉 연결돼 있다 보니까 여기에 끼워 넣든 저기에 끼워 넣든 그 문장 안에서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어떨 때는 문법적 요소 하나가 빠져도 그냥 다시 쭉 자연스럽게 섞여버리죠. 하지만 퍼즐이라는 거는 한 조각이 없으면 그 전체 그림이 완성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영어 문장에서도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는 빠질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조각들을 제자리에 끼워 맞추는 그 느낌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어떤 자리에 어떤 조각들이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기본 문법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퍼즐 조각들이 많아지거나 커지거나 이렇게 되면 내 영어 실력이 쑥쑥 올라가는 거죠. 오늘 도대체 뭘 말하려고 이렇게 초반부터 말이 주저리 주저리 많냐. 지난 영상에 이어서 관계대명사편을 나아갈 건데요. 많은 문법책이나 영어쌤들이 관계대명사를 소개할 때 꼭 요렇게 소개를 하거든요. 관계대명사를 왜 쓰냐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려고 쓴다. 우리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 볼 건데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관계대명사는 간단한 명사 퍼즐 조각을 좀 더 큰 조각으로 만들어주는 거다. 그렇게 만들어진 조각은 작던 크던 있던 자리에만 들어가 있으면 된다.
뭔 소린지 문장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선 아주 간단한 조각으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나 숙제 끝마쳤어. 주어 I 끝마쳤어. Finished, finished 또는 have finished 그리고 내 숙제 my homework 이렇게 세 개의 조각으로 된 문장입니다. I have finished my homework. I finished my homework. 근데 my homework 이 마지막 조각을 작은 조각이잖아요. 이걸 더 큰 조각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냥 숙제가 아니라 근데 그건 제니가 내준 숙제야. 나 숙제 끝마쳤어. 근데 그건 제니가 내준 숙제야. My homework. 여기다 근데 그건 which Jenny gave me. Which Jenny gave me. I finished my homework which Jenny gave me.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The homework which Jenny gave me. 한 chunk, 한 퍼즐, 한 덩어리로 인식할 때 얘를 문장 내에서 다른 위치에서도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제자리만 찾아가면. 제니가 넣어준 숙제 너무 쉬워. 자, 여기에서 주어가 뭐죠? 제니가 내준 숙제. 그러니까 그 chunk 덩어리 그대로 갖고 옵니다. The homework which Jenny gave me 너무 쉬워? Is too easy. 관계 대명사 구문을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하나의 퍼즐 조각이다. 그리고 그 조각이 관계대 명사니까 문장 내에서 맨 앞에 주어로도 쓰이고 맨 뒤에 목적어로 쓰일 수도 있다. 지난 영상에서 했던 문장으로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나 제니 만났어. I met Jenny. 근데 걔 우리 옆집 살아. 제니라는 간단한 한 조각이었지만 뒤에 관계대명사를 붙여서 큰 조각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Jenny who lives next door. 그러니까 이걸 하나의 조각으로 Jenny who lives next door, Jenny who lives next door. 그러면 Jenny who lives next door 이거를 아까 주어로도 쓸 수 있겠죠. 제니 있잖아. 우리 옆집 사는 애. 걔가 나한테 사과 좀 줬어. 제니 있잖아. 우리 옆집 사는 애. 옆집 사는 제니. 요 chunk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Jenny who lives next door. Jenny who lives next door gave me some apples. Gave me some apples. 근데 우리 큰 조각 만들기 연습하고 있잖아요. Some apples. 얘도 간단한 작은 조각이었는데 또 얘도 큰 조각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근데 그거 제니가 나무에서 직접 딴 거래. 지난 영상에 배웠던 대로 근데 그거 which she picked from the tree. 근데 그 뒤에 또 tree 있잖아요. 얘도 큰 조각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나무 제니가 지 아들이랑 심은 거래. She planted with her son. 이렇게 큰 조각으로 만드는 거 만드는 거 관계대명사 붙어서. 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 너무 길어갖고 좀 실제 생활에서 써먹기는 어색하지만 그래도 그 관계대명사 느낌 잡아주면서 쭉 한번 볼게요. Jenny who lives next door gave me some apples which she picked from the tree which she planted with her son.
덩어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지만 덩어리 개수는 똑같아요. She gave me some apples. 근데 뭐가 틀려졌느냐? 퍼즐 조각의 사이즈가 틀려졌습니다. 관계대명사 붙어서 큰 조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작았던 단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여겼던 퍼즐 조각을 길게 길게 크게 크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입으로 터져 나오는 문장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간단 문장부터 만들어 볼게요. 제니가 나한테 맛있는 케이크를 줬어. 제니 뭘 잘 주네요. Jenny gave me a delicious cake. Jenny gave me a delicious cake. 자, 요 문장 자연스럽게 확장해 보겠습니다. 제니 있잖아. 빵집에서 일하는 애. 걔가 나한테 케이크를 줬어. 제니를 빵집에서 일하는 제니라고 큰 덩어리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Jenny who works at the local bakery. Jenny who works at the local bakery gave me a delicious cake. 근데 그게 어떤 케이크냐면 걔가 직접 구운 거래. 근데 그거 which she baked herself. 문장 쫙 길어졌죠? 근데 결국에는 아무리 길어진 것 같아도 세 동가리입니다. 자, 요 느낌. 제니 있잖아. 걔 동네 빵집에서 일하는 애. 걔가 나한테 케이크 줬거든? 근데 그거 걔가 직접 구운 거래. 우린 이렇게 말하잖아요. 결국에는 세 개의 chunk라는 거. Jenny, who works at the local bakery, gave me a delicious cake which she baked herself. 집에서 만든 쿠키는 엉망이었다. 이것도 보면 주어가 집에서 만든 쿠키, 뭐뭐였다, 상태를 말해주는 연결동사, 비동사, 그리고 엉망, a disaster. 이렇게 세 개의 조각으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The homemade cookies were a disaster. The homemade cookies were a disaster. 조각을 확장할게요. 집에서 만든 쿠키 있잖아. 에밀리가 애들이랑 구운 거 말이야. Which Emily baked with her kids. The homemade cookies that Emily baked with her kids were a disaster.
그런데 그게 어떤 disaster였냐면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disaster이니까 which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다. Nobody expected. Nobody expected. The homemade cookies which Emily baked with her kids were a disaster that nobody expected.
탐이 나한테 lunch 사줬어. 간단한 문장. Tom bought me lunch. Tom bought me lunch. 근데 쭉쭉 탐 있잖아. 나랑 같은 수업 듣는 애. 걔가 나한테 점심 사줬어. 탐 나랑 같이 수업 듣는 애. 하나의 chunk로 만들어주세요. Tom who is taking the same class as me.
그 다음에 점심 사줬어. Bought me lunch. 근데 그 식당 지난달에 걔네 삼촌이 연 거래. 근데 그 식당 넣을 수 있겠죠? Which, which his uncle opened last month. 간단한 조각으로 이루어진 문장인데 관계대명사를 달면서 문장의 구조나 순서는 바뀌지 않고 그저 사이즈만 커진 거라는 걸 인식해 주세요. 세라가 우리한테 예쁜 그림을 보내줬어. Sarah 우리한테 보내줬어. Sent us a beautiful painting. Sarah sent us a beautiful painting. 세라 있잖아. 우리 가족이랑 같은 교회 다니는 애. 걔가 정말 예쁜 그림 보내줬어. Sarah, 큰 조각으로 만들기. Who goes to the same church as my family? Who goes to the same church as my family? Sent us a beautiful painting. 근데, 근데 그 painting 걔가 미술 시간에 직접 한 거래. That she created at her art class. Sarah, who goes to the same church as my family, sent us a beautiful painting that she created at her art class. 자, 한 개만 더요. 그 프로젝트는 정말 신기술, 새로운 기술을 요구해. The project 요구해 requires 신기술, 진보된 기술, advanced technology. 세 개의 chunk거든요. 자, 말 느립니다. 그 프로젝트 있잖아. 걔가 요즘 하고 있는 거. 착 하나의 조각으로 The project that he's working on. The project that he's working on requires advanced technology. 근데 그 기술이 하면서 which 생산 가격을 뭐 내릴 수 있는 이렇게 해볼까요? 내리다, 줄이다, 절감하다, reduces production cost. 우리말로요. 그 프로젝트 있잖아. 걔가 지금 하고 있는 거. 그거는 정말 진보된 기술이 필요해. 생산 가격을 줄이는 기술 말이야. The project that he's working on requires advanced technology that can reduce production costs.
자, 오늘 강의 정리하겠습니다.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예전에 그냥 문법적으로 배울 때는 관계대명사가 붙은 문장을 선행사 뒤에 붙여서 그 선행사에 대한 정보를 더 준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아, 이게 틀리는 건 아닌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말할 때 정말 써먹을 수가 없어요. 우리말은 물의 흐름과 같다라고 했잖아요. 수식어가 아무데나 붙을 수 있거든요. 뒤에 붙을 수 있습니다. 영어처럼 후치수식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연습했던 것처럼 탐 있잖아. 나랑 같은 클래스 듣는 애. 우리 이렇게 말해도 이거 이상하지 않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국말과 영어를 매치시켜서 관계대명사를 기억해 주세요.
여기에 대한 설명은 관계대명사 일 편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정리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관계대명사절을 퍼즐 조각 사이즈만 늘려서 주어로도 쓰고 목적어로도 쓰고 이거 꼭 같이 기억해 주세요.
관계대명사는 정말 좋은 애예요. 무슨 소리냐면 그저 관계대명사를 문장을 이어붙이는 도구다라고 생각을 하면 문장을 왜 이어붙여? 옛날에는 시험에서 관계대명사 사용해갖고 문장 이어붙이는 거 이게 막 시험에 나왔으니까 열심히 그렇게 이어붙였지만 내가 말할 때는 왜 이어붙이는지도 모르면 효과적으로 쓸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관계대명사는 원래는 하나의 작은 chunk였던, 하나의 조각이었던 거를 큰 조각으로 만드는 거고 그 큰 조각들은 그 자리 그대로 쓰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좀 더 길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말을 내가 조금 길게 하고 싶을 때, 어떤 정보를 더 추가하고 싶을 때 관계대명사를 쓰고 싶은 생각 들지 않나요? 어떻게 해요? 그거 있잖아 이러면서 뒤에 붙여줘서.
제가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제발 이 전략을 사용해 보세요. 제가 오늘 비디오에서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말에 나타나 있는 후치수식이거든요. 이 전략 사용해 보세요. 어떤 거냐면요. 제가 오늘 비디오에서 소개시켜 드린 전략이요. Please try to use the strategy that I introduced in this video today. 이 전략이요. 실제 대화에서 실제로 work합니다. 작용해요. 이게 간단한 문장이었는데 이 전략이요. 하고 뒤에 후치수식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이 전략이 실제 생활에서 먹혀듭니다. This strategy 어떤 거냐면요. Which you might think does not work, actually works in real conversations. 좀 복잡한 주제를 요구하는 그런 실제 생활에서요. 어떤 real conversation이냐면 좀 복잡한 주제를 요구하는 This strategy, which you might think does not work, actually works in real conversations that require complex topics. 두 가지 기억해 주세요. 우리말에 나타난 후치수식, 그리고 관계대명사 써서 만든 chunk를 문장 내 여기저기서 갖다 써먹기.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